우리보다 경제력이 50배 뒤진 북한이 지금 핵잠수함 만들고 있어요. 건조 현장을 가서 김정은이가 현장 지도했다 하고, 그 다음에 러시아하고 기술 교류가 엄청나게 지금 활발해지고 있어요. 우리한테는 위기죠. 왜냐면은 거기다 핵무기를 실어버리면은 이제는 미국한테도 위험이 되고 우리도 위협이 된다. 그래서 우리도 핵잠수함을 건조하자는 여론이 75.2%예요. 그만큼 국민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데, 핵잠수함을 만들려면 두 가지가 키 요소인데, 하나는 잠수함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우리 잠수함 만들었잖아요. 3000톤 세계 최고 수준으로 만들었잖아요. 그 다음에 원자로를 컴팩트하게 작게 만들어가지고 함정에 집어넣고 거기 뭐 방사능 차폐장치라든지 연동장치 이런 걸 할 수 있는, 이게 두 가지 기술인데 우리는 다 가지고 있어요, 기술을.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건 돈이고, 돈도 있어요. 기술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원자로에는 우라늄이 들어가잖아요. 우라늄. 우라늄은 핵무기 연료이기 때문에 강대국에서 통제를 해요. 우라늄 사가면 너 어디다 쓰는 거야? 너 핵무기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니야? 항상 의심을 가지고 본다고. 그게 이제 그걸 기능하는 게 IAEA, NPT, IAEA에서 너 이거 평화적으로만 사용해, 군사적으로 사용하지 마. 군사적으로 사용하려면 나한테 보고해. 이렇게 다 규정이 있어요. 그 다음에 NPT 확산 금지 우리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NPT에서 얘기하면 IAEA 가서 검사해요. 그래서 항상 감시 대상이라고. 그래서 이걸 군사적으로 사용할 때는 굉장히 부담이 많아요. 근데 이제 우리는 핵무기는 만들지 않겠다는 걸 만천하에 알렸어요. 우리는 하노이와 싱가포르 회담하면서 우리가 견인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 안다고. 그래서 미국한테 아, 당신네 나라에서 사오는 우라늄 군사적으로 사용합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그 협조가 돼야 되는데, 그거는 지금 미국의 한미 원자력 협정에는 군사적으로 사용 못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하루빨리 양해를 구해서 뭐 미국에서 사오는 걸 우리가 군함의 추진체로만 사용하겠다. 이건 의지도 피력했고, 그래서 미국에서도 크게 반대를 안 하는 입장인데, 우리 뭐 위정자들, 뭐 현역들은 뭐 옛날에 북한이 핵무기를 비핵화를 우리가 주장했기 때문에 핵 얘기는 꺼내지도 못하겠어요. 핵 얘기하면 진급도 안 되고 그런 걸로 얘기했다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강력하게 추진을 못했는데, 이미 북한이 핵무기를 만들어서 SLBM에 탑재해가지고 그다음 잠수함에 실어가지고 위협하겠다. 이게 현실화됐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도 강력하게 주장해야 된다. 핵잠수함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우라늄을 빨리 안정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된다. 지금 핵무장하자는 여론도 비등한데, 이거는 우리는 핵무장, 핵무기도 아니고 핵잠수함, 군함의 추진체만 사용하겠다는데 왜 안 되냐? 이런 여론이 팽배하기 때문에 미국에서 아니면 러시아나 프랑스 이런 데서 사올 수 있어요. 왜냐면은 우리는 20% 우라늄 농축도 20%는 상용으로 거래되는 거야, 국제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제재받을 이유가 없거든. 오로지 그럼 공개적으로 우리는 20% 미만을 가지고 이거는 군함의 추진체만 사용하겠다. 이거 공론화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국가적인 의지의 문제다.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작가님, PD님도 물어봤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계속 퍼지면은 이런 긍정적인 여론에 의해서 진도가 많이 나갈 것이다. 그렇게 봐요.